이제 본문을 설교를 준비를 하려면 이제 뭐 주석서도 보고 성경도 보고 한참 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한 네다섯 분의 설교를 들어요. 듣고 나서 그분들 설교 말씀 중에서 도움될 만한 것들을 제가 또 찝어내거든요. 이게 어느 분이 말씀하셨더라? 워싱턴 장로교회 목사님이 하셨던 것 같아요. 탈무드에 한 임금이 요한하고 시몬 두 사람을 불러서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탈무드의 얘기래요. 근데 시몬한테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을 구해오라고 부탁을 하고 요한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나쁜 것을 하나 구해오라고 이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한참 시간이 지난 다음에 시몬하고 요한이 좋은 것과 나쁜 것을 하나씩 가지고 왔대요. 그런데 시몬이 이것이 가장 귀한 것입니다 라고 가져온 게 뭐냐고 보니까 사람의 혀였대요. 그런데 요한이 나중에 이것은 세상에서 가장 악하고 나쁜 겁니다 라고 가져온 게 뭐였나? 이게 또한 사람의 혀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무엇을 뜻하냐면 이 세상에서 가장 선할 수도 있는 것이 혀이기도 하고요, 가장 악할 수도 있는 것이 혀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혀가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사람을 살리기도 한다라는 거죠. 뇌세포 중에 230억 개의 뇌세포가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 230억 개의 뇌세포 중에 98%에 해당하는 뇌세포가 98%에 해당하는 뇌세포가 사람의 말에 반응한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뇌는 제일 많이 듣는 목소리가 누구의 목소리를 제일 많이 들을까요? 자신의 목소리를 제일 많이 듣죠. 그죠? 내가 말을 하면 내 뇌는 제 목소리를 제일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이 뇌는요, 한편으로는 똑똑한 것 같지만 한편으로는 그렇게 똑똑하지 못하다고 그래요. 무슨 말씀이냐면 이 뇌는 자기가 들리는 대로 그렇게 착각하고 인식하고 산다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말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수시로 몇 번 말씀드렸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거울을 보고서 여러분 스스로를 칭찬하고 격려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탤런트 서정희 씨라고 하는 탤런트 있죠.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사셨잖아요. 서세원 씨하고 결혼했다가 어렵게 갈라졌고 그 다음에 또 암도 걸리셨고, 근데 그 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고 책도 하나 쓰셨어요. 이제 그분도 그런 삶을 살고 계시고요. 많은 분들이 또 훌륭한 분들이 비슷한 삶을 살아요. 뭐 어떻게 사냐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거울을 보고 자기 자신을 칭찬하고 격려한대요. 야, 너 전인극이 진짜 멋있다. 예, 자기 뇌는 자기가 듣는 대로 생각을 한대요. 그래서 내가 정말 아, 나는 늙었어, 나는 힘도 없어, 그러면 뇌는 아, 나는 늙었구나, 힘이 없구나, 그래서 그 사인을 온몸에 보낸대요. 그러니까 내가 늙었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되면 그만큼 금방 늙어지고 몸이 금방 고장난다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가급적 좋은 소리를 하라고 그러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생각이 내 뇌를 지배하고요. 그 뇌가 온몸을 지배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언어 테라피라고 하는 말이 생겼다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말을 잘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조엘 오스틴 목사님이 쓴 긍정의 힘이라는 그 책이 어느 면에서는 효과가 있는 책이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심리학적으로, 너무 인본주의적으로 스토리가 나가다 보니까 욕을 먹긴 했지만, 그러나 긍정적인 말이 자기를 살린다는 그 이야기 하나만큼은 인지과학자나 심리학자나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이야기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말을 좋은 말을 하고 긍정적인 말을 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은요, 내 뇌만 속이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그 말에 반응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광야 생활 40년을 광야 생활을 마치고 광야 생활 초반에 여리고성에 가서 정탐했잖아요. 가나안을 정탐하고 12명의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했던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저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우리는 메뚜기 떼와 같고 저기는 너무 큽니다. 우리는 끝났습니다. 그러니 다시 돌아갑시다 라고 12명의 정탐꾼 중 10명이 그렇게 한탄하고 땅을 치고 모든 사람들이 통곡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 삶을 두고 맹세한다. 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에게 행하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때 나는 못 들어간다, 돌아가자 라고 했던 그 사람들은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저들은 밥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저 땅을 허락하셨다. 들어가자 라고 외쳤던 여호수아와 갈렙만 그 땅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귀에 들린 대로 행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일생을 살아나가시면서 좋은 말 하시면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에이, 난 볼품 없어, 나는 못났어 이러고 사시겠습니까? 물론 하나님 앞에서 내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고백하는 차원에서 나는 죄인이고 나는 가능성이 없고 나는 무능한 존재이고 하나님 앞에서 나의 존재를 그렇게 고백하는 것은 괜찮을 수 있어요. 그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내가 다시 한번 살아나는 부활을 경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그러나 일상을 살아나가면서 에이, 나는 못해. 그거 안 돼. 야, 무슨 수련회야. 나 같은 거 안 돼. 난 직장 가도 안 돼. 나는 직장에서 놔주지도 않을 거야. 이렇게 모든 것들을 부정적으로 풀기 시작하면 정말로 그 모든 일들이 부정적으로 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만큼 말은 내 인생을 좌지우지하기도 하고요. 또한 하나님도 내 말에 반응하시겠다고 말씀하셨으니 이 말은 굉장히 나에게 커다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라는 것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말을 통해서 몇 가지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은 삶의 방향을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삶의 방향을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말하는 것으로 내 뇌도 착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내가 아무리 약하고 연약해 보여도 나는 괜찮아, 나 할 수 있어. 그러면 내 뇌는 정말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달려갈 수가 있는 거예요. 내 인생을 바꿉니다. 그런데 내 삶만 바꾸는 것이 아니에요. 말은 내 주변 사람까지도 바꾸게 된다는 겁니다. 자, 좀 이따 목장 모임을 하게 되겠죠. 목장 모임을 할 때 마찬가지예요. 내가 누군가를 통해서 야, 너 그렇게 살아서 되겠어? 그러면 여러분, 그게 누구한테 영향을 미치는 겁니까? 그 사람의 인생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훌륭한 선교사님들, 그 많은 주의를 감당했던 믿음의 선배들이 어렸을 때 말 한마디 때문에 당신의 인생을 하나님께 올려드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구두수성공이었던 한 사람이 중국을 선교하는 선교사가 되기도 했고요. 여러분, 한마디 말 때문에 사람의 인생이 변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을 향해서도 너 그렇게 살아서 되겠어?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시 한번 해봐. 할 수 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만큼 말은 내 삶뿐만 아니라 타인의 삶까지도 바꿀 수가 있어요. 말씀에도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여러분, 말 중에서 가장 힘센 데가 어디냐고 누군가 물어봤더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말 중에서, 뛰어다니는 말 중에, horse 말 중에서 제일 힘이 있는 부분이가 어디냐면 말의 목이래요. 말의 목은 사람의 힘으로 무엇으로 해도 이렇게 꺾을 수가 없대요. 말이 작정하고 자기 목을 버티기 시작하면 이 목은 꺾을 수가 없답니다. 그런데 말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 말은 이 뒤에 어금니 사이에, 이빨 사이에 이 가운데 빈틈이 있다고 그래요. 그 양쪽에 있는 그 빈틈에다가 밧줄을 집어넣는 것, 이게 재갈을 물리는 건데요. 이 그 빈틈에다가 끈을 묶어서 묶어놓으면 사람이 당기는 대로, 왜냐하면 아프니까요. 자기가 당기는 대로 말은 자기가 고개를 돌리게 되고, 고개를 돌리는 방향으로 자기는 말은 달려가는 버릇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누구 힘으로도 바꿀 수 없는 그 말의 그 뻣뻣한 목을 사람이 손가락 하나를 가지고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말의 그 입 가지고, 말의 입에 재갈 물려서 조금만 움직이면 말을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말을 우리가 움직일 수가 있고 방향을 조정할 수가 있는 거죠. 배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큰 타이타닉호, 무슨 항공모함, 어떤 거든지 간에 아무리 큰 배라 할지라도 그 배의 방향을 바꾸는 거는 꼬리에 달려있는 조그만 키에 달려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만큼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지난 2월 달에 칠레에 역사적으로 가장 치명적인 산불이 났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127명이 죽었고요. 5,000명 이상 되는 사람이 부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그것이 칠레 역사상 가장 참혹한 산불이었다라고 그래요. 그런데 그 칠레 역사상 가장 참혹한 산불이 누구 때문에 어디서 나왔을까요? 그 칠레의 소방관 한 사람이 불을 내가지고 그 산불을 낸 거라고 그래요. 우리나라도 몇 년 전에 강원도에 엄청난 산불이 있었잖아요. 그 산불이 어디서 났어요? 담배빵 하나로. 그죠? 정말 작은 불 하나 가지고 그 산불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 그 불은 작은 불씨였을지 모르지만 얼마나 많은 산불을 태웠냐는 거죠. 지금 혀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혀가 내 몸의 신체 중에서 굉장히 작은 부위일지 모르지만 이 작은 혀가 말의 재갈을 통해서 말의 방향을 바꾸고 항공모함의 방향을 키로 바꾸고 작은 불씨가 산불을 내고 다 태우는 것처럼 이 작은 혀가 내 인생을 태우기도 하고 남의 인생을 태우기도 하는 그런 위험천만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혀는 위험한 것이기도 하고요, 파급력이 큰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왜 혀를 제가 위험하다고만 이야기하는지 한번 볼까요? 2번, 말에 온전한 사람이 없어요. 우리는 이걸 인정하고 나가길 원합니다. 성경은 말에 온전한 사람이 없다고 단정하고 있어요. 2절 한번 볼까요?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어느 누구도 말에 실수를 하는 사람이 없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만큼 말에 실수하면 온전한 사람이라, 얼마나 온전한 사람이면 말에 실수가 없겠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없다라는 겁니다. 저도 실수하고 여러분도 실수합니다. 이것은 제 본성 때문에 그렇기도 하지만 상대방의 본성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요. 이 분위기 때문에 그렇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똑같이 두 분의 자녀가 대학에 떨어졌어요. 한 사람은 붙고 하나는 떨어졌어요. 그러면 붙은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분은 정말 아무런 사심 없이 대학 떨어진 자녀를 둔 부모님에게 위로하기 위해서 하는 얘기예요. 아우, 괜찮아. 대학의 인생이 다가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럼 그 사람은 사심 없이 위로했을지 모르지만 대학 떨어진 자녀의 부모님이 그 얘기를 들으면 아, 그래, 맞아. 괜찮아. 위로해서 고마워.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지 자식은 대학 붙여놓고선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두 번째겠죠. 그러니까 나는 아무런 사심 없이 그 사람을 위로하려고 했지만 내 말이 그 사람에게는 상처가 되고 기분을 나쁘게 하는 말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뭐예요? 나는 실수를 안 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더 나가볼까요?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왜 혀를 죽이는 독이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여러분, 본문을 제가 적지 않았지만 그 전 본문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옥이라고 그러고 5절인가요? 볼까요? 지옥불에서 나는, 6절에 보니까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혀를 갖다가 지옥불에서 나는 거래요. 왜 그럴까요? 인간 본성이 그렇게 악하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는 선한 말이 나오는 것보다 악한 말이 나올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실수하지 않고 좋은 말을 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런 거예요. 어느 누구도 완전한 사람이 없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이 본문을 야고보서가 쓴 야고보 교회의 이 교회의 상황을 우리가 한번 추측하면서 한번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당시에 예루살렘 교회는 지난 계속해서 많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빈부격차가 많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두 차례의 대기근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유대인 공동체에서 쫓겨나서 돈이 없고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고 그랬고, 때문에 빈부의 격차가 많고 신분의 격차가 많고 파당에 갈려져 있는 상황이에요. 갈려져 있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까요? 부유한 사람, 그리고 뭔가 여유 있는 사람들은 여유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자기들끼리 이야기하고요. 가난한 사람은 돌보지도 않는 거죠. 더 나아가서 어떤 얘기까지 있었을까? 야, 그래도 좀 돈 좀 벌어라. 야, 좀 옷 좀 잘 입고 와라. 뭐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 부유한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이 교회 온 사람들 향해서 하는 그 이야기들이 그 사람들이 악한 마음으로 그 얘기를 했을까요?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선한 마음으로 한 거예요. 야, 주의 몸된 교회인데 잘 입고 와야지. 야, 주의 몸된 교회인데 지금 이렇게 잘 준비해가지고 와야지. 야, 그 냄새 나지 않냐? 좀 세수 좀 하고 와라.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좋은 예배 드리자. 이 말은 부유한 사람들 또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었지만 이런 말들은 전혀 악한 의도로 한 말은 아니에요. 그런데 문제는 이런 말들이 가난한 사람들, 힘들어하는 삶 가운데 어렵게 어렵게 교회를 나온 사람들에게는 상처가 되고 괴로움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들하고 말다툼이 생기고 파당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예배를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분쟁이 일어나고 싸움이 생긴다는 거죠. 이 상황 가운데에서 지금 야고보 사도가 하고 있는 얘기예요. 너희들, 그래, 네가 지금 하고 있는 말이 좋은 말인 건 맞아. 네가 악한 의도에서 한 말이 아닌 거라는 건 내가 알아. 그런데 문제는 네가 악한 의도에서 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네 말이 그 사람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고 교회를 가르게 만드는 거라면 그거 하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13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행함을 보이라는 거예요. 믿음은 행동을 통해 자라나는데 행함을 보이라는 건데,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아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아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여기서는 그냥 나는 악한 의도가 아니고 사람을 이렇게 충고하는 말, 그런 말이라 할지라도 그 말이 그 사람에게 상처가 되면 하지 말라는 얘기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건 귀신이 하는 얘기래요. 지금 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하고 있는 이 말로 상처를 주는 얘기는요, 우리가 누군가를 질책하고 험담하고 뒷담화하고 욕하고 그래서 나오는 말이 아니에요. 물론 그런 말도 포함시킬 수는 있겠지만 지금 이 정황 가운데 나오는 그 말은 험담하고 나쁜 말을 해서가 아니라 교회인데 너희도 그렇게 살면 되겠어? 라고 훈계하고 가르치는 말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다시 말해서 너희가 위로부터 난 지혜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냐 아니냐를 판가름하는 것은 뭘로 판가름할 수도 있다고요? 나 믿음이 좋아. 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살아 라고 말하는 것 가지고 판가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위로부터 난 지혜를 가지고 살아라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판가름할 수 있는 것은 저 사람이 자기 자신을 성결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웃과 화평하고 있는지, 그리고 관용하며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 관용하고 양순하다는 얘기는 그냥 합쳐서 쉽게 이야기하면 참아주고 입을 닫아주는 거예요. 말하지 않는 거예요. 나를 돌아보고 옆 사람과 화평하고 할 말이 있을 때 그 할 말을 입을 닫는 것, 그리고 들어주는 것, 이게 관용하고 양순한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네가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가르치고 훈계하고 싶다 할지라도 교회 안에서 옳다 할지라도 내가 봤을 때 이것은 분명히 하늘로부터 난 지혜야. 나는 이것을 분명히 이야기해야만 돼. 이것은 진리야. 라고 말한다 할지라도, 그런 것이 생각이 든다 할지라도 혹시 이것이 화평을 이루지 못한다면 그 사람에게 마음을 분란을 일으키게 만들고 불편하게 만드는 거라면 닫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이 오히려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해요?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내가 의의 열매를 맺게 하고 너희는 그 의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이다.
그래서 왜 우리 어르신분들이 청년들 그런 거 있잖아요. 야, 너 그거 교회 오면서 이렇게 머리에 염색하고 교회 와. 왜 배꼽티 입고 와? 뭐 반바지 입고 왜 슬리퍼 차림에 교회 나와? 물론 맞죠. 주의 몸된 교회인데 거룩하게 하고 잘 입고 와야죠. 그러나 옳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누군가에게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분란을 일으키게 한다면 차라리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면 차라리 그 모습을 보면서 자기 자신을 성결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차라리 나를 돌아봐라. 그리고 이야기하고 싶으면 입을 닫아라. 그것이 하늘로 온 지혜, 하늘로부터 온 지혜라고 여겨지면 여겨질수록 너는 입을 닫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이야기는 뭐냐면 나는 내 자신을 성결하게 하고 입을 닫고 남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이것이 교회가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아니 목사님, 아니 그러면은 사람이 잘못한 거는 지적도 해줘야 되고 바꿔야죠. 그 어떻게 하면 그러면 아무도 말 안 하고 입 닫으면 누가 그거 바꿔줍니까? 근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내가 화평하게 해요. 그죠? 내가 화평을 심어요. 근데 의의 열매를 거둔대요. 그러면 내가 화평을 심었는데 이 화평 가운데서 의의 열매를 맺게 하는 건 누가 맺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무슨 말이에요? 교회 안에서 네가 고치려고 하지 않아도 네가 입 닫고 있으면 성령께서 고쳐주실 거니까 너는 오히려 그 모습을 보고 너를 성결하게 하고 화평하게 하고 입을 닫고 그를 감싸 안아주고 바라봐 줘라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가 열매를 맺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교회에서 우리 어른들 뭐 해야 될까요? 입을 닫으셔야 돼요. 똑똑하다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입을 닫아야 돼요. 이 반석교회 안에서 제일 입을 닫아야 될 넘버원이 누굴까요? 손가락으로 한번 찝어보세요. <laughs> 한번 해볼까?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한번 찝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요거 질문에 제 원고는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그러면서 저를 찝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그 다음 말이 나와야 되는데 저를 안 찝고 다 자신을 찝으셨어요. 우리 교회는 참 은혜가 넘치는 교회입니다. 감사하네요. 그 다음 말을 내가 할 수가 없네. 나를 찝어야 그 다음 원고를 내가 이야기하는데 다 버려야 되겠네.
<laughs> 저분이 진짜 12시 2분이에요. 평상시보다 3분 빨라요, 지금 제가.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금요 기도 때 원로 목사님하고 사모님 말고 박선자 권사님 한 분 나왔어요. 제가 그냥 열이 받아가지고 저도 모르는 사이에 설교하면서 분을 뿜었거든요. 이 반석교회 기도해야지 왜 기도의 자리에 안 나오냐고. 근데 그 설교하고 나니까 집에 위에 올라가니까 와, 세상에 너무 창피한 거예요. 너무 창피해서 그때 올라가서 무슨 기도했냐면, 하나님, 아무도 금요 심야 영상 보지 않게 해주십시오. <laughs> 그리고 기도했어요. 근데 사실 이 말씀 가운데 제일 많이 지적질 많이 하는 사람은 저인 것 같아요. 물론 여러분은 은혜가 넘치셔서 여러분이라고 말씀하셨지만 가만히 보면 목사가 제일 나쁜 소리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똑바로 하십시오. 이렇게 하십시오. 그리고 지도 똑바로 못하면서 이럴 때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러나 본문은 사실 저를 향해서 하신 말씀인 것 같아요. 너는 그냥 참고 안아드려라. 그러면 열매는 내가 맺을 테니까 너 조바심 내지 마라. 그런데 온전한 사람이 없다고 그러잖아요. 제가 그걸 알고 있어요. 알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눈앞에 답답한 게 보이면 저도 모르게 푹 튀어나와요. 튀어나오고 올라가서 막 땅을 치는 거죠. 자, 이제 목장 모임을 앞으로 진행하게 될 겁니다. 우리가 목장 모임은 뭘 해야 되겠어요? 이제 목장 모임을 보세요. 원고는 다 뒤에 것, 뒤에 것, 뒤에 것 다 버렸어요. 지금 이만큼을 버렸어요. 목장 모임. 여러분, 목장 코이노니아 서약서와 주보에 뒤편에 보면 목장과 목자의 중요한 이야기에 대해서 제가 적어놓은 게 있습니다. 결단 악보를 적는 난에 적어놓은 게 있어요. 이거를 가지고 오늘 마무리를 이걸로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찬양이 없고요. 이것 가지고 기도하는 게 오늘 결단이에요. 목장 모임을 앞으로 하게 될 건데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며 이 목장 모임의 방향성이 뭐냐는 거예요. 목장 모임은 친목 모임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목장 모임에서 목자들은 어떤 분이냐? 이게 명예직이 아니에요. 목자라고 그래서 가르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분의 목자들은 섬기는 자리가 가셔야 돼요. 그래서 목장이 하나의 작은 교회 역할을 잘 감당하도록 목장 운영에 책임지고 사역 현장의 최종 사역자로서의 역할을 다하겠다. 목자 네 분께서 잘 해주셔야 제가 목원들의 상황을 알 수가 있어요. 이해가 되셨죠? 목자로서 사역에 필요한 계속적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교회의 사역 방향과 하나 되기 위하여 목자 모임에 참여하는 데 최대한 노력을 경주하겠다. 기도하고 성경 읽으며 하나님과 교제하고 자신의 영적 성숙을 도모하겠다. 5번 보세요. 목원들이 계속 훈련을 받아 예비 목자로 세워지는 일, 모든 목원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것이 목자가 하시는 일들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이 목장이 하는 일은 뭐냐면 목장에 있는 목자뿐만 아니라 목원들 전체가 다 성장해 나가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해 나가도록 서로 격려하고 서로 손붙잡아 주는 겁니다. 약한 분이 있으면 서로 붙잡고 기도해 주셔야 되고요. 못 나오시는 분이 있으면 서로 권면해 주셔야 되고, 그러면서 서로 돕고 하는 것이 목자의 역할입니다. 목자는 그러니까 감투가 아니라 섬기는 자리예요. 그럼 목원을 한번 볼까요? 목원은 여러분 목장 코이노니아 서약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로 읽을게요. 우리는 여러분 전체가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목장 모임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주께서 연결해 주신 신령한 영적 지체들임을 고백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영광 돌리기 위해서 모인 곳이에요. 그러니 그 모임에서 여러분 뭐 골프 얘기 나오고 주식 얘기 나오고 그런 얘기 나올 수 없죠. 하나님의 영광을 올리는 예배인데요. 모임인데요. 우리는 목장 모임에서 초대교회 공동체처럼 순수한 사랑과 겸허한 섬김의 교제가 이루어지도록 각자 자리에서 최선의 노력한다. 마을 목장 모임을 통해 마음을 나눌 때 한 사람이 겸손하게 자기의 깨달은 바를 말하되 한 사람이 대화 중 많은 시간을 독점하지 않고 모든 목원이 함께 골고루 나누도록 격려한다. 자기의 주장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설교 내용이나 일주일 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깨달은 바를 나누되 짧게 하라는 얘기예요. 다른 사람이 이야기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라는 얘기죠. 무엇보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궁극적 지도자로 삼고 그의 권위 아래서 교제하되 또한 우리 목장의 목자를 주께서 세워주신 리더로 인정하며 그를 따르고 그를 위하여 기도할 것을 서약한다. 그분이 목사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목자들은 여러분의 목원들을 위해서 하루에 꼭 기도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것이 서약 가운데 있어요. 반대로 우리 목원분들은 목자와 저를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5번, 목장 모임을 통해 우리의 교제를 깨뜨릴 수 있는 논쟁적 발언이나 특정한 대상에 대한 비판적 발언을 하지 않기로 서약한다. 사소한 말이라 할지라도요, 그 말이 두 번, 세 번 반복되면 싸움이 일어나요. 교회에 많은 다툼이 일어나는데 그 다툼이 무엇으로 나오는지 아세요? 아주 사소한 거. 그것서부터 출발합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그게 나중에 교회가 깨지게 만들어지는 큰 문제가 되기도 해요. 그러니 여러분 사소한 문제를 할지라도 두 번, 세 번 논쟁하지 않도록 여러분 멈추시라는 거죠. 6번, 무엇보다 목원 상호 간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서로의 짐을 지고 중보기도에 최선을 다하기로 약속한다. 우리는 자기 자신의 삶의 어려움이나 문제가 있을 때는 할 수 있는 한 서로의 기도 제목을 거리낌 없이 신속하게 목장 모임에 알리고 위하여 기도하기로 언약한다. 목장 모임 안에 최대한 여러분 기도 제목을 숨기지 마세요. 그리고 기도해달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목장은 여러분 목장 안에 있는 그 얘기들은 저도 모르고요. 여러분 안에서만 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절대로 소문 내지 마시고 여러분이 다른 목원분들, 다른 목장에다가 이야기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단톡 안에, 여러분 목장 단톡 안에서 올라온 기도 제목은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으로 삼아주시면 좋겠어요. 혹여 제가 알고 기도해야만 된다면 여러분 목자가 허락하에, 목자가 그 당사자에게 허락하에 저에게 알려주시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제가 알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저도 모릅니다. 6번, 아니 7번, 8번 우리는 목원 상호 간의 어려움을 돕는 일에 최선을 다하되 그로 말미암은 불필요한 오해나 교제의 부담이 없도록 하기 위하여 꾸거나 꾸어주는 일들의 돈거래, 계모임 등은 일체하지 않기로 언약한다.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돈거래, 계모임, 그 다음에 뭐 주식 이거 해봐라, 뭐 어디 집 사봐라. 여러분 아무리 안다 해도 금전과 관련된 조언 같은 거 하지 마십시오. 그 다음에 누구 결혼시켜준다고 중매해주려고 하지 마세요. 괜히 결혼 깨지면 애매해집니다. 아셨죠? 9번 우리들의 목장 교제를 통하여 주님을 닮아가며 주 뜻대로 살아가고자 주께서 명하신 성령 충만을 이루기 위하여 성령 충만을 방해하는 주류 사용, 술 취함, 불건전 오락, 도박, 그리고 교회나 개인에 대한 비방을 일체 금하기로 한다. 말씀과 기도는 우리의 교제의 수단이며 거룩함은 우리들의 교제의 태도이며 전도를 통한 목장 번식과 서로 사랑함으로 제자 삼는 일은 우리의 교제의 궁극적인 목표임을 명심할 것이다. 되시죠? 여러분 지금 이름과 사인하시고 날짜 쓰시고 지금 서약서를 쓰세요.